23번째 손금 사연입니다. 51세 남성으로 구체적인 사항들이 필요하다 답을 드렸는데 <laughs> 너무 간단하게 내용을 보내셔가지고 영상 제작을 고민할 수밖에 없었으나 현재 구독자 손금은 23번째 이후로 딱히 도착한 사항이 아니기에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상담을 요구하신 거라 전체적인 손금을 간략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산 쪽이 궁금하다 하셔서 재산선부터 보자면 첫 번째 재산선. 타고난 손금에선 운명선이 그래도 중앙을 뚫고 끊김없이 잘 올라가 있기에 M자형 손금이 90% 정도 완성된 손금이지만 후천적 손금은 많이 변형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운명선이 너무 갈라진 상황으로 보아 현재 재산이 많이 쌓인 손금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끊겨진 부분만 잘 이어진다면 선천적 손금에선 볼 수 없었던 삼지창 손금으로도 변할 여지가 있는 손금입니다. 아마도 지금 고민하시는 일적 부분이 있거나 계획대로 잘 안 풀리는 일들이 있어서 선들이 모아지지 않은 걸로 보여지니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인내하시면 그래도 재산 형성에 나쁘지는 않은 손금이니까 충분히 부자 손금으로 변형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50대시기 때문에 후천적 손금이 더 중요한 나이 따라 전체적으로 보면 장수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으나 못해도 70대 전후엔 선이 급격히 꺾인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그때쯤에는 건강관리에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체적으로도 두뇌선이 꽤 긴 편이라 명석한 머리를 잘 활용하시는 것이 여러가지로 큰 도움이 될 손금입니다. 너무 간단히 재산운만 봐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읽어드릴 수 있는 손금은 이 정도인 듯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손금 사연을 보내실 분들을 위해서 다시금 말씀드리자면 손바닥 뒷배경은 반드시 검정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경색이 너무 밝으면 손가락 경계선과 색이 구분이 안 돼서 노끼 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원하는 손바닥 사진과 배경과 구분이 안 된다는 의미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손바닥만 이쁘게 사진이 분리되질 않아서 보시는 분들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즐거운 불목, 불금 되시고 여러분들의 손금 사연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엔터테이너들의 손금 요청을 기다립니다.